앞으로 한번.
아무나.
오늘의 메뉴는 뒤틀린 황천의 콩물인가요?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연식당 수련수련
예지예요.
반갑습니다. 오늘 컨셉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제 남편은 미국으로 출장을 간 컨셉이거든요.
아,
본인 남편은요? 아, 어디 이렇게 젊은 나이에 어쩌다가 미망인이 되었어.
괜찮아요.
지금 콩나물 불고기를 요리해 볼 거예요.
네.
그럼 재료 소개 한번.
하얀 설탕, 금산 깻잎, 콩나물, 청아. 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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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. 돼지고기,
왜 고추를 고추라고 말 못하고 고추장을 왜 고추장으로 말 못하시나요?
<laughs> 그러니까 야채가루.
다진 마늘. 재료 소개 완료했습니다.
아니, 양파를 안 샀네?
양파 내가 사올까?
양파 없어도 괜찮습니다. 술, 황설탕, 고, 굵은 고춧가루, 이거 뭐 얼만큼 계량하라는 거지?
그냥 때려 박아.
마이크를 걸으면은
안 돼! 더 잘라!
한 명은 방송을 암살하려고 하고 한 명은 요리로 진짜 암살을 하려고 하네.
연아, 너 머리 이거 네 머리야?
아, 나도 머리끈 좀 줘.
어, 그래? 뚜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. 오, 아, 그래?
파 좀 썰고 있어. 아, 도마.
아, 아니야. 약간 연희한테 잘못했던 것들이 갑자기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.
소스를 섞어주고요.
어, 어, 파 떨어뜨렸어. 아,
다시!
어? 아이고, 파가, 아이고.
좋아, 좋아. 잘하고 있어.
아,
앞으로 한번.
아무나.
오늘의 메뉴는 뒤틀린 황천의 콩물인가요?
어, 고추?
네.
이거 썰어야 돼?
응.
익혀주면 안 돼?
뭘, 뭘 지켜줘.
이거 꼭.
이게 무슨.
자기야, 이렇게 하면 돼?
그래, 조심해. 우리 다치지 말고.
자기가 뒤에서 잡아주니까 너무 좋다.
아, 못하겠어. 여기다가 콩나물 넣고 그 다음에 대패 삼겹살을 위에 올려달라고 하네요.
네. 아, 네, 넣어주세요. 어머, 파 떨어졌어. 수련이 발은 왜 항상 까매? 어, 이거 엄마 빨리 밥 줘!
다 돼가요.
초등학교 때 엄마가 해주는 밥을 기다리는 때가 떠오르네요. 어.
진짜 어떻게든 오늘을 오늘을 채우는구만.
어.
책상 좀 치워줄래? 오늘 밥을 저기서 먹어야 되거든?
아, 저기서? 어.
응, 책상 좀 치워줘!
아, 책상. 아, 오케이, 오케이.
깨끗이 치워.
이거 그냥 바닥에 다 던지면 돼?
바닥에 던지지 말고요. 저 보여줘야 되는데.
여러분들의 마음을.
자, 완성!
오, 쩐다.
어때? 맛이 열렸죠?
우리 이제 휴방사유가 정지가 아니라 <laughs> 배탈 이런 걸 식중독 이런 걸로 이제 되는 거 아니지?
아니 뭔 소리야.
역시 도망간 남친 잡으려고 휴뱅한 거였어.
도망간 남친이요. 제 도망간 남친 여러분들밖에 없는데.
연아, 내가 반지 잘 숨기라 했잖아.
아 진짜 이게 어딜 봐서 커플링이야. 살면서 커플링 같은 건 해본 적도 없어.
연아, 내가 사준 거잖아. <laughs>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오빠들 아니야?
아니야 근데 동생도 많다 많아. 응, 응.
아, 진짜? 나 알고 보면은 막 동생이 아닐 수도 있어.
아니야 근데 진짜 나도 알고 보면 동생이 아닌 줄 알았는데 민증 막 까더라고 애들이.
아, 진짜?
음 어려.
난 사실 스무 살인데.
난 사실 열다섯 살이야.
나 사실 열세 살이야.
아 왜 이래?
헐, 의외로 음식의 형태를 가지고 있네. 놀랍다.
내가 별점 줘도 돼?
응.
진짜 너무 맛있는데 한 개.
응. 왜?
너가 아까 내 반지를 무시했기 때문에.
나는 근데 결혼 반지 아니면 반지는 안 받아.
응.
나랑 결혼할 거야?
응.
평생 나만 보고 살 수 있어?
응.
일단 그럴 수 없을 것 같아. 너가 고추에 대해 설명할 때 나 말고 다른 걸 더 좋아할 것 같다는 <laughs> 생각이 들었어. <laughs> 너 페로몬 향수 뿌렸지?
아니야, 그거 내 살냄새야.
아니야, 너 살냄새 아니야.
나 진짜 내 맡아볼래?
아 그만 좀 해! 뭐 더 맛있는 거 시켜줄까?
맛있다. 난 너무 맛있으면 되는데.
그래서 너만 있으면 돼. 기린아. <laughs>
연아, 이 옷 왜 이렇게 미드가 대단해 보여?
너 알파벳이 뭐야?
이. 너 알파벳 뭔데?
어. 저는 몸매로 승부하는 스트리머가 아니에요. 저는 비주얼 스트리머예요.
약간 목적을 위해서.
적당히를 모르네 진짜.
아니 양심이 없는 게 아니라 내가 투표했거든. 시청자 투표했는데 수련수련 얼굴이 좋나요?
어.
몸이 좋나요? 이런 게 거의 엄대엄이었거든.
나 엄대엄이 뭐야?
똑같았다고.
수련수련 얼굴에 시노자키 아이 몸매 벌스 시노자키 아이 얼굴에 수련수련 몸매.
전자죠. 나 잘했지.
내 몸매가 부족하다는 거야?
어?
내 몸매가 부족하다는 거냐고.
아니지, 당연히 얼굴이지.
내 몸매가 부족하다 그랬잖아.
아니.
아 진짜 입맛이 떨어진다.
아, 집에 갈래. 아, 집에 갈래.
누가 밀고 시청해요. 누가 밀고 시청해요.
아, 나 집에 갈래요.
크크.